한번 가봅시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아군 저테테 상대 저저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우선 저거가 좀 못해 보여요. 그리고 프로토스 형은 좀, 앞스테란 형 잘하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링 찍은 듯?
작업 끝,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우선 9시로 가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9시 잘 막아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대기 중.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대기 중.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작업 끝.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준비됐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연구 완료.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SCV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업 끝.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즉시 가겠습니다.
업그레이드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즉시 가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제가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왔다, 막 힘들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